잘했어. <laughs> 얘가 주인공인가 봐. 누가 나오지? A tiger? Bear? A boy. 그치?
얘가 bear 아니야?
아, 얘가 bear? 얘 누구지?
두더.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laughs> A boy, right? 읽어봅시다. 사람이 살지 않는 깊은 정글이었어요. 표범, 아, 표범이었나 보다. 표범 바키라가 나무 사이를 거닐고 있었어요. 그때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이게 웬 울음소리지? 바키라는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어요.
내가 좀 잡아줘.
그래. 울음소리는 풀숲에서 났어요. 바키라가 풀숲을 헤쳐보니 사내 아이가 포대기에 쌓여서 울고 있었어요.
어디? 얘가 어디 있어?
엄마가 그냥 했는데.
그래?
재밌으라고.
응, 애기야. 응애. 엄마 이제 내가 애기야. 응애. 응애.
그래서 바키라는 아기를 늑대 가족에게 데려갔어요. 어머, 참 예쁜 아이네요. 모글리라고 부르죠.
모글리.
모글리야, 이름이. 늑대 가족은 모글리를 사랑했어요. 모글리는 늑대처럼 기어다니고 생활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정글에는 사나운 호랑이 시어칸이 있었어요. 시어칸은 사람을 몹시 싫어했죠. 따라서 모글리도 싫어했어요.
저 아이도 자라서 사냥꾼이 되겠지. 그러기 전에 잡아먹어야겠어.
시어칸은 <clears throat> 틈만 나면 모글리를 노렸어요. 늑대 가족은 모글리를 보호하기 위해 사람이 사는 마을로 보내기로 했어요. 늑대 가족의 부탁을 받은 바키라가 모글리를 데리고 마을로 향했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 날이 어두워졌어요. 바키라와 모글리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오늘 밤은 여기서 자자. 바키라와 모글리가 잠든 사이 커다란 뱀이 슬그머니 기어와 몸을 휘감았어요.
그 녀석 참 맛있게 생겼다.
모글리가 소리쳤어요. 바키라, 도 살려줘! 바키라가 뱀의 머리를 후려치자 뱀은 쿵 떨어졌어요.
날이 밝았어요. 모글리는 아무래도 정글을 떠나는 게 싫었어요. 바키라, 나는 마을에 가지 않을 거야. 바키라는 모글리를 잡아당기면서 실랑이질했어요. 좋아, 네 마음대로 해. 화가 난 바키라는 혼자서 가버렸어요. 모글리가 잘 살 수 있을까? 혼자 남은 모글리는 외로웠어요. 바키라를 따라갈 걸 그랬나? 그때 흥겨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다같이 두비디두 즐겁게 두비디두. 바로 큰 곰 벌루였어요. A bear. 모글리가 벌루를 따라 춤을 췄어요. 벌루와 모글리는 금방 친해졌어요. 벌루, 우리 같이 살자. 좋지. 그럼 넌 이제 꼬마곰이 되는 거야. 벌루는 모글리에게 곰처럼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다음 날 벌루는 물고기를 잡기 위해 강 위쪽으로 갔어요. 모글리는 혼자 강가에서 놀았죠. 그때 갑자기 호랑이 시어칸이 나타났어요.
꼬마 녀석, 드디어 찾았다.
시어칸은 비열하게 웃으며 모글리를 덮쳤어요. 여기 하고. 그때 바키라가 뛰어나왔어요. 모글리가 걱정되어서 쫓아온 것이었어요. 바키라는 재빨리 시어칸의 목을 물었어요. 허겁지겁 강가로 돌아온 벌루는 시어칸의 꼬리를 잡았어요. 시어칸은 바키라와 벌루의 공격을 받고는 이리저리 날뛰다가 결국 도망가고 말았어요. 오휴, 호랑이를 쫓아냈어. 대단한데? 모글리는 바키라와 벌루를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바키라, 벌루 정말 고마워. 그러자 바키라가 모글리를 달래듯이 말했어요. 모글리, 우리가 왜 널 마을로 보내려는지 이제 알겠니? 사람들은 사람들끼리 모여 살아야 돼. 하지만 난 너희들과 헤어지기 싫어. 모글리는 정글을 떠나는 게 섭섭했어요. 모글리는 할 수 없이 바키라와 벌루를 따라 다시 마을로 갔어요. 마을 입구 우물가에서 한 여자아이가 물을 깃고 있었어요. 모글리는 사람을 처음 보았어요. 우와, 예쁘다. 나랑 정말 닮았는걸? 모글리는 그 여자아이가 좋았어요.
모글리는 자신도 모르게 여자아이 곁으로 다가갔어요. 바키라와 벌루는 그런 모글리를 보면서 흐뭇하게 웃었어요. 그리고 모글리가 행복하기를 바라며 정글로 돌아갔답니다. 정글은 어떤 동물들이 살았어?
예.
맞아, 타이거.
그리고 벌루.
벌루, 맞아. 바키라도. 그치.
예.
맞아. A boy. 모글리. 만약에 은혜가 모글리라면, 너가 모글리라면, 정글에서 살 거야?
네.
어떻게 할 거야? 안 살 거야? 내려올 거야, 마을로? 내려올 거야?
마을로 내려와서 엄마가 보면 엄마랑 될 거야.
아, 좋아!
아!